안녕하세요. 푸쿠푸쿠푸입니다. 오늘은 핫휠 확장팩을 구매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지요. 먼저 두 가지 상황을 가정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르자 호라이즌을 구매하지 않은 분들, 그리고 포르자 호라이즌을 구매하긴 했지만 확장팩을 구매하지 않은 스탠다드와 디럭스 에디션 분들, 이 두 가지 상황을 가정하여 각 상황별로 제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르자 호라이즌을 구매하지 않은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확장팩을 구매하기 이전에 포르자 호라이즌이 재미있을지 혹은 너무 어렵지 않을지 등 게임 자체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일단 이런 분들에게는 게임을 구매하기 이전에 본인이 이전에 어떤 레이싱 게임을 해봤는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포르자 호라이즌은 카트라이더, 니드 포 스피드, 더 크루 같은 게임들과는 다르게 좀 더 현실적인 부분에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현실적이라는 건 더욱 어렵고 신경 쓸 게 많아진다는 이야기죠. 단순 브레이크를 밟는 행동 하나에도 많은 부분을 신경 쓰셔야 합니다. 그렇기에 기존에 알고 있던 레이싱 게임 성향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게임에 적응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또한 포르자 호라이즌은 자유로운 게임입니다. 자유롭다는 건 정해져 있지 않다는 거죠. 어떤 레이싱을 해라, 어떤 미션을 해야 한다 같은 걸 정해주지 않습니다. 본인이 스스로 정하고 스스로 행동하셔야 합니다. 그렇기에 이런 방식에 낯선 분들이 육만 원에서 십만 원을 주고 게임을 구매하기에는 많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게임 패스로 찍먹을 해보고 난 이후 게임 구매에 대한 고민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게임 패스란 한 달 동안 엑스박스에서 지원하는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정액제 시스템입니다. 게임 패스는 기본 월 칠천구백 원이지만 첫 결제 시 한 달 동안 단돈 천 원에 이용 가능합니다. 그렇기에 천 원으로 한 달 동안 포르자 호라이즌을 즐겨보시고 정말 재밌게 게임을 즐기셨다면 그 이후 게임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게임 패스는 첫 결제 이후 자동 구독이기 때문에 이후 구독 취소를 안 하시면 매월 칠천구백 원이 결제됩니다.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이미 게임을 구매하셨지만 확장팩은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Hmm.
먼저 확장팩을 구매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포르자 호라이즌을 재밌게 즐기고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기에 이 핫휠 확장팩에 대한 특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핫휠 확장팩의 퀄리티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인트로부터 시작하여 확장팩을 진행하는 과정 또한 기존 멕시코에서 진행했던 것보다 훨씬 잘 되어 있습니다. 멕시코 때에 비해서 어떤 레이싱을 해야 하는지, 어떤 미션을 해야 하는지를 조금 더 명확하게 알려줍니다. 또한 확장팩에서만 획득할 수 있는 차량들을 확장팩을 진행하면서 전부 주기 때문에 경매장에서 구매하거나 휘스핀에서 획득하는 불편함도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점이 게임의 분위기가 바뀝니다. 기존 멕시코는 평범한 도로에서 평범하게 레이싱을 하는 거라면 이번 핫휠에서는 수직으로 올라갔다가 수직으로 내려오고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고 거꾸로 매달려 주행도 하기 때문에 기존 멕시코와 상반되는 분위기가 매우 재밌습니다. 또한 그 과정에서 오는 엄청난 속도감은 정말 레이싱 게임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듯한 느낌입니다. 멋진 풍경은 덤이고요. 그렇기에 기존 멕시코의 분위기가 질리셨다면 핫휠 확장팩으로 색다른 기분을 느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가격도 이만 원으로 이 볼륨감과 퀄리티를 따지면 이만 원은 아깝지 않으실 겁니다. 이만 원으로 구매 가능한 레이싱 게임은 스팀 기준 카엑스 드리프트, 더트 랠리 이 점 영 정도밖에 없습니다. 둘 다 정말 잘 만든 게임이지만 카엑스 드리프트는 완벽한 오픈 월드도 아닐 뿐더러 차량 종류도 적습니다. 더트 랠리 이 점 영도 오픈 월드가 아니고 출시한 지 삼 년이 넘어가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만 원에 이런 퀄리티의 게임은 찾아보기 어려울 뿐더러 확장팩으로서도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편이라고 생각됩니다. 카엑스 드리프트랑 비슷하지만 카엑스 드리프트보다 할 게 없던 오버 드리프트 페스티벌이라는 게임도 삼만 원이나 합니다. 그렇기에 여러 부분을 생각해보면 핫휠 확장팩은 굉장히 살만한 확장팩이다라고 생각하며 브이아이피 혜택 및 자동차 패스, 추후 또 나올 확장팩을 생각한다면 프리미엄 번들도 충분히 고려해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번 확장팩을 구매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어디까지나 제가 느꼈던 부분일 뿐 절대적인 게 아니니 충분히 고민해보시고 구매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Dance, dance to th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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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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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danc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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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